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에 대한 제목은 우리가 소중히 여겨야 할 하나님의 은혜. 오늘 우리가 읽은 마지막 구절의 말씀에 보게 되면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죠. 우리는 이 한 구절의 말씀, 물론 이 창세기에서 이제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속에서 우리가 더 에서에 대해서 충분히 알아야 될 것을 필요로 하지만 우리가 34절 마지막 하반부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일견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에서에게는 장자의 명분이죠. 장남으로서 부모 아버지로부터 받아 누려야 될 그러한 분깃, 그 재산, 그런 어떤 상속, 재산을 상속받는 그런 상속권을 의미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모든 은혜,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택한 백성으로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에서는 장자로서 그 장자의 명분이 있죠. 장자가 받아 누려야 될 상속권. 자, 그런 하나님의 은혜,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모든 은혜, 생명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우리가 육신 두 다리가 있고 두 팔이 있고 두 눈이 있고 우리의 육신의 몸이 있는, 자, 우리가 이 땅에서 이 세상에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것은 곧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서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자, 그 모든 것 우리에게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그가 자신이 내가 나 된 것은, 그리고 내가 다른 모든 사도들보다 더 많이 수고할 수 있었던 것은 내가 능력이 있고 내가 어떤 우월해서 내가 어떤 능력이 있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주셨기 때문이다라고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 소중히 여겨야 될 것이 곧 무엇이냐? 하나님이 내게 주신, 거저 주신 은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어떤 우리에게 대가를 바라지 아니하고 우리가 어떤 지불도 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어떤 받을 자격이 없음에도 우리가 받는 그것이 곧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 자, 그런 우리가 소중히 여겨야 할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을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기를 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10절 말씀에서 다음과 같은 고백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사도 바울이 자신이 자신 된 것은 나의 나됨은, 그리고 내가 다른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한 것은 내가 능력이 있어서 내가 뛰어나서 한 것이 아니라 오직 사도 바울 그 자신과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고백하였죠. 자, 이 구절의 맥락은 고린도서 15장 10절 읽은 이 말씀 읽은 이 구절의 맥락은 바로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던, 자, 그렇죠. 사도 바울은 과거에 사도로 이제 부름을 받기 전에 그가 이제 하나님의 교회, 그리스도 믿는, 주님을 믿는 사람을 박해했던 그러한 박해자였죠. 자, 그러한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교회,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했던 그러한 자신이 사도로 부름을 받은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사도로 부름을 받을 수 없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동시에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그 안에서 사도 바울에게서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 강력한 능력의 역사였는가를 또한 우리에게 알려주는 말씀이죠. 자, 사도 바울은 이제 자신을 표현하기를 자신이 만삭되지 못하여 난 미숙한 자로 묘사했죠. 자, 어머니 뱃속에서 10달 있는 것이 정상인데, 자, 만삭되지 못한 그 10개, 10개월을 충분히 채우지 못해서 태어난 미숙한 자와 같이 그런 만삭되지 못하여 난 그런 미숙한 자라고 그 자신을 묘사하고 있죠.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한 자로서 하나님의 사도로서 쓰임 받는 것이 감당할 수 없는 일이다라는 것을 그가 고백한 것이죠. 자, 이러한 사도 바울의 고백은 사도 바울에게 주어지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가진 능력을 드러내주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의 능력, 하나님의 그 은혜, 그것이 얼마나 큰 능력이 있었는가. 아까 하나님의 은혜가 가진 사도 바울 속에서 역사한 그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졌을 때 그 은혜의 능력이 얼마나 놀라운가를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죠. 자, 이러한 사도 바울의 고백은 사도 바울에게 이제 주어진 그 하나님의 은혜가 그 가진 그 능력을 드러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 말씀에서 내가 나 된 것. 자, 이렇게 내가 나 된 것이다라고 고백한 것과 그리고 다른 한 가지 표현, 다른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다라고 그가 고백하고 있죠. 자, 그것은 바로 사도 바울에게 임한 하나님의 그 은혜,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사도 바울에게 주어졌는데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담겨 있다라는 것을 이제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서 이제 나타난 사도 바울의 고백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가진 은혜의 능력의 소중함을 바울 스스로가 드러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사도 바울에게 주어졌던 그 하나님의 은혜의 소중함을 본문의 말씀에서 야곱과 에서의 경우를 통해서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본문에서 이미 장남 에서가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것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 이미 장남 에서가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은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장자의 명분이죠. 본문 31절서부터 34절까지 30절만 제외하고 네 구절 모두 속에서 장자의 명분이라고 하는 말씀이 나오죠. 바로 곧 사도 에서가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은 그것은 곧 바로 장자의 명분, 곧 상속권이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단지 아버지의 재산을 상속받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계승자로서 이 땅에서의 번성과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원한 그 영원을 향한 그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의 그 관점 속에서 그 영원을 향한 모든 축복의 약속들이 포함이 되어져 있는 것이다라는 것이죠. 이와 같은 축복의 그 중요성, 그 가치들을 알게 해주는 것이 바로 아버지 이삭이 장남 에서에게 축복을 받도록 별미를 만들어 오라라고 하는 그러한 말을 통해서 드러나고 있죠. 자, 그것을 우리가 창세기 27장 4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해해 볼 수 있어요. 자, 창세기 27장 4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와서 먹게 하여 내가 죽기 전에 내 마음껏 내게 축복하게 하라. 자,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면 이제 장남 에서에게 별미를 만들어 와서 그것을 아버지 이삭이 먹고 나서 장남 에서를 축복하게 하라라고 하는 그 말씀이죠. 창세기 27장 1절 말씀에서 이제 이삭은 자신의 두 아들 야곱과 에서 중 이제 장남 에서를 부릅니다. 그리고 맏아들 이 장남 에서에게 아버지로부터 복을 받도록 기회를 주고 있는 것이죠. 별미를 만들어 오면 내가 마음껏 너를 축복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한 가정에서 이와 같은 그 장남을 축복하는 아버지의 그 권리 행사는 하나님의 은혜의 절대적인 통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축복이 아버지를 통해서 장남에게 주어진다라는 거예요. 아버지의 축복은 그만큼 절대적이고 이제 강력한 힘을 가지고, 영적인 힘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죠. 그래서 이제 어머니 리브가는 둘째 아들 이 자기가 사랑하는 그 야곱에게 이제 에서가 받는 그 장자가 장남이 받는 그 축복을 차지하도록 이제 위험을 무릅쓰고 수상한 행동을 어머니 리브가가 자신이 사랑하는 아들 야곱을 위해서 행위를 하죠. 자, 그것을 우리가 창세기 27장 8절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27장 8절에 그런즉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내가 네게 명하는 대로. 자, 아들아 야곱아, 너 형 장남 에서가 아버지로부터 받는 그 축복, 그것을 내가 너에게 받게 해주겠다라고 어머니 리브가가 자기가 사랑하는 그 아들 야곱에게 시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남이 받는 그 축복의 가치를 어머니 리브가는 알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13절 말씀에서 이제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너의 저주는 내게로 돌리리니 내 말만 따르고 라고 하는 말씀이 있죠. 자, 이것은 어머니 리브가가 장남이 받는 그 축복의 가치, 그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자기가 사랑하는 아들 야곱에게 그 축복을 받도록 하는 그런 위험을 무릅쓰고서라도 이제 아들 야곱을 위해서 그렇게 행위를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죠. 리브가가 이제 자기의 사랑하는 아들 야곱을 위해서 오직 장남에게만 주어지는 그런 아버지의 축복을 가로채는 그러한 시도를 행하였지요. 이러한 모든 행동을 볼 때 한 가정에서 아버지가 장남에게 내려주는 그 축복은 절대적인 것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아버지로부터 이제 장남에게 주어진 그 축복의 가치가 어떠한가를 창세기 27장 27절로 29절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자, 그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내 아들의 향취는 여호와께서 복주신 밭의 향취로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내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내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를 저주를 받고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자, 이 구절의 말씀을 통해서 볼 때 아버지를 통해서, 그 아버지를 통해서 받는 그 축복이 얼마나 강력한가를, 얼마나 뛰어난 그 영적인 파워가 있는가를 알 수 있죠. 자, 아버지를 통해서 아들에게 주는 그 축복은 바로 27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여호와께서 복주신 밭의 향취로다. 아버지가 주는 것이지만 아버지는 하나님의 영적인 권위를 가지고 아들에게 축복해 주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님은 땅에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 자, 이 땅에서 풍성함을 누릴 수 있도록, 그리고 만민이 너를 섬기는, 자, 그런 엄청난 큰 축복을 아버지가 아들에게 행하는 것은 하나님의 권위를 가지고 이제 축복해 주는 것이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들에게, 장남에게 축복해 주는 것이 얼마나 크고 중요하고 가치 있고 이 강력한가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이러한 축복은 이제 단순히 아버지가 아들에게 복을 기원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11장 20절 말씀에 의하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자, 아버지 이삭은 로마서 4장에서 보여준 그 아브라함의 믿음과 그 로마서 4장에서 말씀하는 그 아브라함의 믿음, 자, 그런 아브라함의 믿음과 동일한 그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아들을 이제 장남을 축복하였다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상고한 말씀을 통해서 볼 때 아버지가 아들에게 내려주는 그 축복은 한 사람의 전체 인생을 결정짓는 그런 절대적인 축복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앞서서 읽었던 이 창세기 27장 27절로 29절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자, 우리가 인용했던 그 말씀 잠깐 다시 보면 하나님께서 복 주신, 그리고 땅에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 땅에 있는 그 풍성한 그 풍요로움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런 은혜를 베풀어 줄 것이다 라고 축복해 주는 거예요. 누가? 아버지가. 아버지는 하나님의 그런 능력, 하나님의 권위를 힘입어서 아들을 축복해 주고 있다라는, 그리고 만민이 너를 섬길 것이고 그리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여 만민들로부터 섬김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한 사람의 인생 전체를 결정짓는 그런 중요한 것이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아버지의 축복은 바로 한 사람의 전체 인생을 결정을 지을 수 있는 절대적인 축복이었다라는 거예요. 이와 같은 복을 우리는 어떻게 다루어야 하겠습니까? 오늘 우리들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는 참으로 다양합니다. 여러 가지 다양하죠. 어쩌면 야곱과 에서가 아버지 그 이삭으로부터 받아 누리고자 했던 그 복들은 바로 오늘날 우리들의 삶의 생존에 필요한 그런 살고자 하는 본능적인 욕구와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살고자 하는 의지는 어디서 옵니까? 우리 모두는 살아남고자 또는 더 의욕적으로 이 땅에서 살고자 하는 그러한 의지가 있을 것입니다. 이와 같은 우리 모두의 생명 의지는 생명의 근원이신 구원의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죠. 우리가 살고자 하는 그 의지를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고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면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생명의 그 모든 공급으로서 하나님의 그 은혜를 소중히 그리고 감사히 여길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 땅에서 풍성하게 능력 있게, 영적으로 능력 있게 그런 삶을 살아가고자 한다라고 하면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모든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을 먼저 우리는 깨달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주어지는 모든 것, 내가 가지고 있는, 현재 가지고 있는 것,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을 깨닫고 그것을 소중히 여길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본문에서는 장남으로서 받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겼습니다. 본문 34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이 의미는 에서는 선택받을 가치가 없음을 스스로 드러내 준 것이죠.
자, 25장 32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이 얼마나 어리석은 말입니까? 자신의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해서 육신적인 그 필요만을 채우기 위해서, 육신적인 필요만을 만족하도록 하기 위해서 아버지께로부터 받은, 하나님께로부터 부여받은 그 장자의 명분, 그 축복권, 그것을 그는 경홀히 여기고 소홀히 여겼다라는 것이에요. 이 얼마나 어리석은 에서의 모습입니까? 바로 이렇게 에서는 자신이 이제 선택받을 가치가 없음을 스스로 드러냈다라는 거예요. 설교 처음 부분에서 인용한 것으로 사도 바울은 자신의 그 선택받음에 대해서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고백하였죠. 그러나 본문의 에서는 당장의 그 자신의 배고픔만 생각하며 그리고 육신의 배고픔만을 해결하기 위해서 장자의 명분을 팔아버렸습니다. 본문 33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육신의 만족, 육신의 욕구, 그것을 이루기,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장자의 명분을 팔아버렸다는 거예요. 이 얼마나 어리석은 행위입니까? 바로 이렇게 그에게서 에서가 가진 그 유일한 것은 바로 자신의 육신적인 그 배고픔, 그 배고픔만을 채우는 것이 그에게 유일한 것이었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그래서 그는 장자의 명분을 자신의 육신적인 그 배고픔만을 해결하기 위해서 장자의 명분을 팔아버렸다라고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창세기 25장 30절 보게 되면 내가 피곤하니 그 붉은 것을 내가 먹게. 자, 25절 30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5장 30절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피곤하니 그 붉은 것을 내가 먹게 하라. 내가 지금 당장 배가 고프고 피곤하니까 그 장자의 명분이 무엇이 중요하냐, 나는 그것이 중요하지 않다라고 하면서 장자의 명분을 그 죽 한 그릇과 맞바꾼 그런 에서의 모습을, 우리 어리석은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그 에서의 그 본능적이고 충동적인 그런 자제력 없는 그런 모습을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죠. 에서는 육신적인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본능적이었고 그리고 자제력이 없는 그의 모습을 그가 보여줬습니다. 이러한 것의 결과가 어떤 것이었습니까? 바로 장자권을 파는 것이었습니다. 곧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값없이 여긴 것이, 값없이 여겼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장자의 명분을 그가 죽 한 그릇으로 바꾸었다라는 거예요. 바로 그에게 충동적이고 그리고 자제력 없는 그러한 행동, 그는 바로 충동적이고 자제력 없는 그러한 행동을 갖고 살아갈 때 귀한 소중한 것, 그 값진 그 소중함을 알지 못한 채 당장 그에게 필요한 육신의 배고픔만을 채우고자 했던 그의 에서의 모습이었다라는 거예요.
바로 이렇게 충동적이고 그 자제력 없는 그런 태도, 그런 삶을 살아갈 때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당장 자신의 육신의 필요만을 채우기 위해서 삶을 살아가는 사람에게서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끝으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소중히 여기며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까? 고린도전서 9장 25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자, 이기는 삶, 믿음 안에서 영적으로 이기는 삶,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은 바로 본능적인 그런 욕구, 본능적인 욕구, 당장 필요한 육신적인 욕구에만 치중해서 그런 욕구를 절제함을 통해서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본능적인 그런 내 육신적인 삶에 당장 무엇이 필요하다. 자, 그것만을 만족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것만을 해결하기 위해서 삶을 살아갈 때 그러한 삶에서는 이제 바로 절제하는 삶이 없죠. 그러므로 이기는 삶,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영적으로 이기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바로 절제를 통해서 본능적인 그런 욕구, 육신의 필요만을 채우는 그런 삶으로부터 벗어나서 절제의 삶을 통해서 승리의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바울 자신이 자기 스스로가 바울 자신이 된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다라고 그가 고백하였습니다. 우리가 충동적이지 않고 그리고 절제의 삶을 살아갈 때 비로소 그때 우리 자신에게, 내 자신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눈이 뜨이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시간 나의 나됨은 하나님의 은혜의 능력으로서 되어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백한 그대로 나의 모든 것, 미숙한 성품까지도 이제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음으로 그래서 내게 주어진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신 그 모든 것을, 그것이 내게 어떤 부족함이 있다 할지라도 자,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다라는 것을 깨달을 때 바로 그것을 우리는 귀하게 값진 것으로 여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 나의 나됨은 비록 내가 만삭되지 못해서 태어난 그런 미숙한 자라고 그가 스스로 고백한다 할지라도, 그리고 과거에 그가 교회를 박해하는 그런 박해자였음에도 하나님께서 그를 만들어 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내가 오늘날 나의 나됨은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고백한 것과 같이 바로 오늘 우리가 가진 모든 것, 그리고 내가 지금 이 순간 이 자리에 있게 되어진 내 삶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만들어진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소중히 여기고 그것에 대해서 귀하게 여길 줄 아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더욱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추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기도하겠습니다.